대부여를 인수했습니다. 인수하게 될 때에 인수하고 나서 어떤 일이 생겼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해모수 때 이야기입니다. 지금, 지금부터 이야기는. 그때 한나라가 일어나가지고 세력이 강해지니까 이웃에 있던 연나라가 있었어요. 요 연나라에 노간이라고 하는 아마 장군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 우리 대부여를 자꾸 집착거리고 해가지고 전쟁을 좀 했습니다. 근데 이 노간이 한나라 세력에 밀려가지고 연나라를 떠나가지고 돌궐 쪽으로 이제 피신을 갑니다. 그때에 이 노간 밑에 누가 있었느냐? 위만이라고 하는 부하 장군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요 위만이 자기 상관을 따라서 돌궐로 가야 되는데 일로 가지 아니하고 요 번조선으로 옵니다. 번조선으로 오는데 북부여 해모수를 도와서 북부여를 세운 요 기비가 나이가 들어서 죽고 나니까 해모수는 이 아비를 대신해서 그 아들 기준이를, 기준이를 왕으로 세웠어요. 그러니까 기준이가 왕이 돼 있었답니다. 요 북부여는 지금 해모수가 황제가 돼 있고, 그래서 이 노간이 갈 때에 위만이 떨어져 가지고 이 기준한테 와가지고 귀화를 합니다. 항복을 합니다. 자, 그래서 기준이 해모수에게 요 사실을 보고를 하니까 해모수는 그 사람 받아들이지 말라 이거예요. 이제 해모수는 이 위만이를 알았던 것 같아요. 노간이하고 둘이서 대부여를 집착 기르고 싸움했던 기록이 있으니까. 그런데 이 기준은 이 위만이의 감언 이설에 아주 녹아났어요. 그래서 위만이를 박사로 칭호하고 위만을 받아들이자고 자꾸 하는데 그때 이미 해모수도 나이가 많아가지고 계속 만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는 기준이 독단적으로 위만을 받아들였어요. 받아들여가지고 어디다가 배치를 했느냐? 상하운장이라고 그랬어요. 상하운장. 여기 어디냐면 지금의 북경 부근입니다. 지금 요 산동반도가 어, 여기 있는데 요, 요 부근이 여기가 상하운장인데 여기에는 어떤 사람이 있었냐면은 제나라, 연나라, 초나라의 피난민들이 이게 에, 부여로 넘어왔을 때 이 사람들을 받아서 여기다가 배치를 해놨어요. 근데 요, 요 사람들이 사는 곳에다가 위만이를 책임자로 딱 세웠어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위만이 기준에게 고맙게 생각하고 잘 다스려서 번조선을 발전시켜야 되는데 여기서 이 세력을 확장, 확장해가지고 배신을 합니다. 위만이에게 덤비든 거예요. 그러니까 기준이하고 위만이하고 전쟁이 붙었습니다. 그런데 기준이 나이가 어렸는지 경험이 없었는지 기준이 패합니다. 패해가지고 바다로 도망갔다 돼 있어요. 바다로 피신했는데 돌아오지 않았다 하는 기록도 있고, 어떤 책에는 이 위만이 바다로 건너가가지고 어디로 갔느냐, 막조선으로 가가지고 여기서 나라를 세웠다 하는 기록도 있습니다. 어쨌든 기준이가 위만이하고 싸워서 져서 바다로 도망간 이후에 돌아오지 않은 것만 분명해요. 그러니까 요 번조선이 중원 쪽에서 이걸 기자조선이라고 했지만 기자조선이 아니고 기씨 때문에 이제 기자조선이라 했는데 이 번조선이 위만이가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게 다른 장군들은 없었느냐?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탁이라고 하는 장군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끝까지 버티다가 이 탁을 따르거나 혹은 위만이를 미워하는 사람들은 요 탁하고 같이 가가지고 탁의 고향인 월지라고 하는 지방으로 갑니다. 그래가지고 월지국을 세워요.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또 저마다 또 세력을 모아가지고 위만이하고 대결하고 번조선을 복귀하려고 하는 노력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번조선이 위만이 때문에 이제 나라가 분산되는 거예요. 월지국으로 내려가고 나머지 사람들은 나라를 이루어서 막조선의 지도를 받았다. 그 혼란의 시대가 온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요 번조선이 해모수 때에 와가지고 말하자면 무너집니다. 그런데 위만은 그 뒤에 그 아들과 손자 때까지 약 팔십칠 년간을, 팔십칠 년간을 위만조선이 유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번조선을 위만이 차지하니까 기씨가 다스리니까 기자조선이라고도 했는데 위만이 차지하니까 위만조선 한 거예요. 그러면 이 위만조선의 위치가 어디냐? 여기가, 여기는 막조선이니까 상관이 있었어요. 없습니다. 이쪽입니다. 이쪽.
그래서 위만이 팔십칠 년 만에 손자 때 와가지고, 손자 우거가 있어요. 우거. 우거 때 와가지고 결국은 한나라하고 싸움을 해가지고 우거가 죽습니다. 그래서 팔십칠 년 만에 위만 조선이 문을 닫으니까 거기다가 한나라가 사군을 설치했다고 해요. 그게 한사군이에요. 그러니까 이 한사군은 위치가 어디가 되겠습니까? 이쪽이죠. 산동반도 한 북동장 이 부근이라고 하죠. 그런데 일본 놈들이 우리 역사를 축소하고 왜곡.